홍삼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남자한테 좋은 거 아시죠?
앙큼하고 발칙한 그녀들이 온다. 강남 화류계를 주름잡던 에이스 사인방.
오빠! 아저씨! 콜다방으로 오세요.
전북 진안까지 접수에 나섰다.
제가 버스 안에서 정부의 이십 분 아가씨가 오토바이 타고 차 배달하는 걸 봤는데 말입니다.
아, 여기 미스 콜다방 말하는구나.
말년병장 최종훈까지 사로잡은 마성의 언니들.
우리 결혼하자.
오늘 물주 왔다니까.
엄청 크구나.
언니 언니
여기도 젊은 놈들이 있었네.
아니, 우리 그냥 풀로 가자, 풀로.
그 요새 팬티도둑 안 오나 봐.
써니보다 풋풋하고 색즉시공보다 유쾌한 업그레이드 섹시 코미디.
미스콜다방이에요. 한번 놀러오세요.
나가요 미스콜 차 배달이요.
너 아직도 못 잡아뜨렸냐?